자, all along the watchtower. 이렇게. watchtower가 우리말로 할 때는 뭐 망루 이런 말 쓰는데 watch는 본다는 얘기죠. watch는 본다는 거고 타워, 타워는 이제 뭐 탑, 뭐 망루, 어, 탑 위에 올라가서 망루에 올라가서 보는 거. 그러니까 타 watchtower. 하여간 망루라고 한자말로 쓰니까 어, along 무엇을 따라서 따라서 망루를 따라서 망루 뭐 위에 올라가서 뭐 바라본다. There must be the some uh, be, uh, be some way out of here. 자,
볼펜으로 이렇게
자, must는 여기서 무엇 틀림없다. 무엇 틀림없다.
손가락으로 볼펜.
어떤 길이 있으면 틀림없다. 틀림없이 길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틀림없이 길이 있는데 out of here. 여기에서 밖으로 나가는데 여기서 밖으로 나가는데 틀림없이 어떤 길이 있다. Said the joker to the thief. Joker. 뭐 조커는 우리말로 그냥 그냥 조커라고 쓰는데 원래 뭐 그 뭐 조커 카드놀이 같은 거 할 때 뭐 뭐 가장 그 조커 가장 어떤 뭐 승패를 가를 수 있는 하여간 그 조커가 말을 했어요. 조커는 원래 농담하다는 뜻, 뜻에서 이제 나온 건데 하여간 조커 카드놀이 할 때 그 조커가 이제 말을 했어요. To the thief, 도둑에게 말했다. 그러니까 특별한 힘을 가진 거죠. 조커는 도둑에게 말을 했다. There's too much confusion. Confusion은 우리말로 confusion은 혼란, 혼동, 혼란스러움. 원래 동사는 confuse, se가 s가 동사고 se가 동사고 confusion 명사로 해서 confusion 많은 혼란스러움이 있, 어, 지나치게 많은 혼란스러움이 있다. I can get no relief. 나는 무엇 할 수가 없다. Relief라는 건 편안함. 내가 편안함을 얻을 수가 없다. 내가 편안하게 지낼 수가 없다. 얻을 수 없다. 비즈니스맨, 뭐 사업하는 사람들, 뭐 장사꾼들, 사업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업, they는 앞에는 비즈니스맨을 얘기해요. 그 장사꾼들은 마시는데 my wine, 나의 술을 마셔요. 뭐 장사꾼들이 와서 이제 뭐, 뭐 내가 뭐 소유가 나의 소유인데 그 술을 마시고 어, plowman, plow, plow는 원래는 쟁기질하다라는 뜻이고 어, 농사 짓는 사람이에요. 농부, 쟁기질하는 사람, 농부가 어, dig my earth, dig은 땅을 파다라는 뜻이고 어, 농사 짓는 사람이 나의 땅을 파고 있다. 나의 땅, 땅을 파, 파고 none of them along the line uh, know uh, what uh, any of it is worth. 나, 나는 그러니까 뭐 부정의 뜻이에요. 어, 부정의 뜻이고 누구도 뭐뭐 아니다. 그들 중에 누구도 뭐 무엇을 따라서 그 줄을 따라서 어떤 뭐 그 어떤 기준이나 그 줄을 따라서 그들 중에 누구도 너 알고 있지 않습니다. 뭐 무엇을 알고 있지 않느냐? What any of it is worth. What, what은 의문사예요. 의문사고 의문사가 이끄는 절은 영어에서 얘기할 때 명사절 이렇게 얘기해요. 명사절. 하여간 문법적으로 얘기할 때 know가 동사고 what 이하가 목적어예요. what 이하가 목적어고 any of it is worth. 자, 그것 중에 어떠한 것이 그것 중에 어떠한 것이 가치가 있는가, 가치가 있는가 하는 것을 무엇인가 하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No reason to get excited. excited. 또 no가 붙어 있으니까 부정의 뜻이야. 부정의 뜻인데 어, 이유가 있지 않다. 원래 부정어는 문장의 앞으로 나가는 게 원칙이에요. 왜냐하면 부정어는 원래 문장에서는 뭐 부정, 뭐 yes냐 no냐가 제일 중요한 거죠. 논리에서. 그러니까 그래서 어순에서도 원래 no가 앞으로 나가야 문장이 명확해져요. 그게 좋은 문장이 되고 어떠한 이유도 이유도 어, 있지 않은데 get excited, 흥분이 되어야 할 이유가 있지 않다. The thief, the he kindly spoke. The thief, 도둑이 도둑이 말을 했는데 그가 친절하게 말을 하였다. 친절하게 말을 했다. There are many here uh, among us who feel that life is but a joke. 자, there 우선 뭐 직역을 할 테니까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많은 앞에 이제 뭐 사람들 얘기가 있었는데, 자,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among us, 우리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who feel that who, who는 앞에 있는 who가 관계대명사고 who의 선행사는 us가 선행사예요. 선행사고 느끼고 있습니다. that절 이하의 것을 느끼고 있다. 자, 이것도 이제 feel이 동사, feel이 동사고 that절 이하가 목적어예요. 목적어고 that절 이하는 이제 목적어로 해서 that 접속사니까 life is but a joke. 인생 산다는 것이 단지 but는 영어 이거 얘기할 때는 보통 O N L Y에서 only라고 이렇게 only란 뜻으로 이제 부사로 해서 only로 바꿔 쓰는데 인생 인생이는 인사 인생이라는 것, 사람이 산다는 것, 인생이라는 것은 단지 하나의 농담이다. 농담. 그러니까 인생을 좀 심오하고 가치가 있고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인생이라는 건 단지 어, 농담처럼 하여간 뭐 그냥 가볍게 여기기도 하고 그 일하고 하는 것을 느끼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야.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다. 뭐 세상 살 때 막 힘들고 그럴 때 이제 하나의 뭐 농담처럼 하여간 뭐 그렇게 뭐 심각하게 세상 사느냐 뭐 그런 얘기 하기도 하고. But you said you and I we been through that. 자, 그렇지만 당신이 있고 내가 있는데 당신하고 내가 있는데 you and I를 이제 we로 받았어요. We로 해서 뭐 당신하고 나를 우리 우리를 얘기하는 거니까 we는 we have have가 줄 H A V가 줄여서 we have been through, 우리가 끝내었다. 그러니까 through라는 건 끝내었다는 얘기는 어떤 경험을 다 끝냈다라는 뜻인데 우리가 그러한 것을 이미 다 경험했었습니다. 그것을 통과하고 경험해왔다. And this is not our, not our fate. 그리고 이러한 것은 이러한 것은 fate는 원래 운명이니까 이러한 것이 우리의 운명이 아니다. 운명이 아니고 So let us not talk falsely now. The hour is getting late. 자, 그래서 let us not talk. Let는 이제 사역동사, 뭐 영어에서 사역동사, let하고 make하고 뭐 have 세 개가 사역동사 이렇게 얘기 많이 하는데 let 사역동사, 목적어 다음에 talk 동사 원형돼 있고 우리가 뭐 뭐 하지 않도록 합시다. talk falsely, 거짓 거짓으로 이제 거짓으로 이야기 안, 하지 않도록 합시다. 거짓으로 이야기하지 않, 않도록 거짓으로 말하는 거 말하지 않도록 합시다.
The hour is getting late. 시간이 사람이 사는 걸 얘기하는 거죠. 이제는 사는 의미 같은 것도 조금은 생각하고 너무 가볍게 생각하지 않고 사는 것이 late, 늦어져 가고 있다. 시간이 점점 더 뭐 이제 경과해서 늦어져 가고 있는 중이다. All along the watchtower, uh, practi- princes kept the view, while all the women came and went uh, barefoot uh, servants. 문못을 따라서 watchtower, watch는 아까 망루라는 말을 했었죠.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탑 같은 데에 올라가서 망루에 올라가서 이제 보는 거니까 망루를 따라서 뭐, 어, princes, 왕자라고 자기가 생각하는 사람들, 왕자들은 무엇을 유지했습니다. 그러니까 kept는 동사원이 keep, K E E P에서 kept, 왕자들이 유지했는데 관점을 어떤 자기 자신이 보는 관점을 유지하고 있었다. 무엇 한편에 있어서 while all the women came, 무엇 한편에 있어서 all the women, 모든 여자들이 모든 여자들이 어, 나, 다가와서 왔고 and went, 또 다가와서 went, 또 갔다. 원래 이 come하고 이 went는 영어에서는 이렇게 얘기해요. 영어에서 정확하게 얘기는 come은 어떤 점을 기준으로 해서 가까이 다가오는 거는 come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또 go는 어떤 점을 기준으로 해서 멀어져 가는 것, 멀어져 가니까 이거 우리말로 해석할 때는 그래서 come이 어떨 때는 오다 가다 이렇게 되고 go도 오다 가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하여간 영어로 표현할 때는 come의 기준은 어떤 지점을 기준으로 해서 가까이 다가오는 게 came, come이에요. 멀어져 가는 것이 went고 그걸 알아두면은 영어 표현에서 좀 그게 좀 중요할 때가 있어요. 문제 같은 때도 나올 때도 있고 모든 여성들이 다가왔고 그리고 또 가, 가버렸습니다. 가는데 barefoot uh, servants, bare, bare는 이제 신발을 벗은 거야. 맨발로, 맨발로, 어, 맨발로 그런 하인들, 하인들처럼 또 역시 outside in the distance at a uh, wild cat, uh, distance a wild cat did uh, growl에서 outside 무엇을 넘어서서 무엇을 넘어서서냐면 무엇을 넘어서 in the distance, distance는 좀 거리가 떨어져 있다 그런 뜻이에요. 좀 더 거리가 떨어져 있고 어, G R O W, growl, 뭐 발음이 이제 growl에서 growl은 원래는 으르렁거리다라는 뜻이야. 으르렁거리다, 으르렁거리다라는 뜻이고, 자, 거리가 좀 떨어진 곳에 밖에 쪽에 있는데 거기에서 어, wildcat, wildcat은 뭐 야스, 뭐 살쾡이, 야생의 고양이, 살쾡이가 did growl, growl은 이제 으르렁거리다 그랬는데 growl. 여기에서 이 did도 사실은 좀 중요해요. 전번에도 한 번씩은 얘기했는데 영어에서 이 동사를 강조할 때, 동사 강조할 때 굉장히 좀 중요하게 여겨요. 뭐 시험 문제도 중요하게 여기고 did growl에서 동사 앞에다가 어, 동사 강조할 때가 뭐 주관식 문제 같은 것도 막 내고 그러는데 어떨 때는 음, 동사 앞에다가 do나 does나 did를 붙여서 do나 does나 did를 붙여서 어, 그 did growl 동사를 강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그 여기 did growl은 왜 또 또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냐면 동사 앞에다 do, does, did, 그러니까 현재 삼 인칭 또는 뭐 과거일 때 do, does, did를 쓰는데 이 경우에 강세를 이게 스트레스, intonation 스트레스가 어디에 있냐면 이 did에 있어요. did에 있어요. 그러니까 왜 이 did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냐면 이것도 원래 그 저 뭐 책 같은 데 보면 그런 거 나와요. content word, function word 이런 거 나, 나오는데 원래는 content word에는 강세가 있고 function word는 강세가 없어요. 근데 원래는 이 did가 조동사니까 음, function word인데 이거는 좀 특별한 용법이기 때문에 강하게 읽어야 돼서 이거 intonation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떨어진 wildcat wildcat이 야생의 고양, 살쾡이라 그랬죠. 살쾡이가 정말로 어, 으르렁댔다. Growl에서 그러니까 did growl. 원래는 did에도 강세가 있고 스트레스가 있고 growl에도 스트레스가 있어요. 근데 둘 중에 어느 걸 더 강하게 스트레스가 있냐면은 did에 강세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영어에서 중요하게 여기니까 그런 것도 참고로 어, did는 강세가 있다. 뭐 스트레스라는 것도 생각하고 어, two riders were approaching. The wind began to howl 해서 자, howl이라는 것도 원래 울부짖다는 뜻이죠. 울부짖다. Two riders, 뭐 또 두 명, 뭐, 뭐 타고 오는 사람 두 명 있는 두 명의 뭐 타고 오는 사람들이 다가오는 중이었다. 다가오는 중이었는데 the wind began to uh, howl. The wind, 바람이 몬몬하기 시작했다. Howl은 울부짖다 그랬죠. 바람이 막 울부짖다 해서 자, 지금 여기 그 이제 곡은 이 곡은 사실 이제 밥 딜런인데 밥 딜런 곡이 이제 그 천구백육십칠 년에 처음 발표됐는데 사실은 유명한 사람들, 하여간 어 뭐 그 다른 가수 중에 굉장히 막 뭐 굉장히 유명한 가수, 가수들이 이 그 All Along the Watchtower 밥 딜런 곡을 오히려 더 많이 들어서 많이 불러서 그것 때문에 더 하여간 더 유명하기도 하고 음, 하여간 좀 그런 하여간 중요한 곡이니까 이렇게 자꾸 들어서 표현하고 알아두시기 바랍니다.